드디어 찾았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가장 가성비 있고 맛있는 레드와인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평소에 이마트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에서 와인 코너를 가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신제품이 들어왔고 같은 제품이더라도 할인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살펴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방문했던 지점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망포점이었습니다. 옛날에 비해 와인 리스트도 바뀌었고 와인이 있던 자리도 바뀌었던 것 같더라고요. 못 보던 와인이 있어서 하나 집어와 봤습니다. 바로 비냐빅 오메가 2022년 이라는 와인입니다. 비냐빅은 보르도 유명 와이너리 샤또 파비의 전 오너이자 winemaker였던 패트릭 발레와 노르웨이 유명 사업가 알렉산더 빅이 칠레에서 설립한 와이너리입니다. 최고 수준의 보르도 와이너리 winemaker가 함께 방향성을 설정했다 보니 칠레 와이너리 중에서도 가장 우아하고 부드러운 맛을 내는 와이너리로 유명합니다. 비냐빅 오메가 2022년 빈티지의 경우 까르미네르 87%, 까베르네 소비뇽 8%, 시라 5%로 총 3가지 포도 품종이 블렌딩 되어 있습니다. 도수는 14.1도고 프랑스 오크통에서 12개월 숙성했다고 하네요. 가격은 32,900원이었습니다. 오픈하자마자 바로 마셔봤는데 첫 번째 향에서는 과실향, 블랙베리랑 체리가 섞인 과실향들이 났고요. 오크, 오레가노, 후추, 피망향들의 풍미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칠레 레드와인에서 나는 강한 피망향을 싫어하는데 이 비냐빅 오메가에서 나는 피망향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 오히려 신선함을 강조하는 뉘앙스로 표현이 되어서 호불호 없이 맛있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와인 잔에서 온도가 조금 오르니 초콜릿이나 커피 같은 향들도 좀 났고 입에서는 적절한 산도와 부드러운 탄닌이 잘 어우러졌습니다. 저는 오리 가슴살이랑 페어링을 해서 마셨는데 오리 가슴살과 먹기에도 너무 좋았고 같이 마신 지인들은 양고기나 소고기랑 함께 먹으면 더 잘 어울리겠다라고 평가를 해줬습니다. 혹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가실 일이 있거나 고기랑 와인을 드실 일이 있으시다면 비냐빅 오메가 2022년 빈티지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냐빅 오메가 2022년 빈티지를 추천 및 리뷰해 봤습니다. 비냐빅 오메가 2022년 빈티지를 마시기 전에 사전조사를 좀 해봤는데 이 친구가 협찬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혹시 협찬 때문에 좀 좋은 평이 일부러 많아진 건가? 라는 걱정을 좀 하게 됐는데 제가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전혀 없었고 실제로 정말 맛있는 와인이었고요. 이 비냐빅이라는 와이너리의 저력을 다시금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맛있는 와인을 발견하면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요. 저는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